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예순다섯 살이 된 박정민이라고 합니다. 먼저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기 전에 간단히 제 소개를 해볼게요. 저는 서울에서 태어나 대학에서 경영학을 전공하고 중견 식품회사에서 이십칠 년간 마케팅 업무를 담당했습니다. 회사에서는 과장으로 시작해 부장까지 올라갔고 나름 안정적인 직장 생활을 했다고 생각했어요. 아내 김미영과는 대학교 때 만나 서른한 살에 결혼해서 슬하에 아들 하나 딸 하나를 두고 있습니다. 아들은 서른둘로 결혼해서 분가했고 딸은 스물아홉으로 아직 미혼이에요. 제 성격은 평소 꼼꼼하고 계획적인 편이라 직장에서도 안정적으로 잘 지냈고 가정에서도 책임감 있는 가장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회사 구조 조정으로 제가 쉰여덟 살 때 명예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큰 충격이었어요. 정년까지 적어도 칠 년은 더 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퇴직 패키지로 일억 이천만 원을 받았지만 앞으로의 생활이 걱정되더라고요. 재취업을 시도해봤지만 쉰여덟 살의 나이에 같은 직급으로 취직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면접에서는 늘 더 젊은 지원자가 선호됐고 과거 받던 급여의 육십 퍼센트 수준으로 내려와야 한다는 조건을 제시받기도 했죠. 그때 어느 날 아내가 제안했어요. 당신 늘 시골에서 텃밭 가꾸는 거 좋아했잖아. 우리 아파트 베란다에서도 상추랑 고추 키우면서 얼마나 행복해했어? 그냥 퇴직금으로 귀농해 볼래? 사실 저는 어릴 때 할아버지 댁이 시골이라 여름방학마다 내려가서 놀았던 추억이 있었어요. 도시 생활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자연과 함께하는 삶이 늘 로망이기도 했고요. 그래서 아내의 제안을 진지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인터넷에서 귀농 성공 사례를 찾아보니 너무 희망적인 이야기들이 많더라고요. 도시에서 받던 월급보다 더 많이 벌어요. 텃밭에서 직접 기른 채소로 건강해졌어요. 스트레스 없는 전원 생활이 천국 같아요. 이런 글들을 보면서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퇴직한 지 육 개월 정도 지났을 때 충청남도 지역의 귀농 박람회에 참석했어요. 그곳에서 귀농 교육 프로그램에 대해 알게 되었고 세 개월 과정의 기초 농업 교육을 받았습니다. 교육 내용은 대부분 이론 중심이었지만 어렸을 때 농사 경험도 있고 해서 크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죠. 아내와 여러 지역을 알아보다가 결국 전라남도의 한 작은 마을로 귀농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곳은 제 고향은 아니었지만 기후가 온화하고 땅값이 상대적으로 저렴했으며 귀농인을 위한 지원 정책도 괜찮았거든요.
오천만 원을 들여 낡은 농가주택과 육백 평 정도의 농지를 구입했습니다. 집을 고치는데 천오백만 원이 들었고 기본적인 농기구와 소형 트랙터를 사는데 이천만 원 정도를 썼습니다. 나머지 삼천오백만 원은 생활비와 초기 농사 자금으로 남겨두었죠. 처음에는 정말 설렜어요. 새벽에 일어나 맑은 공기를 마시며 텃밭을 가꾸는 생활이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내도 도시 생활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편안해 보였고요. 귀농 초기에는 마을 주민들도 꽤 친절했습니다. 특히 이장님은 귀농인 지원 정책에 대해 많은 정보를 알려주셨어요. 귀농 정착 지원금 신청하셨어요. 농기계 구입할 때 보조금도 받을 수 있는데 덕분에 몇 가지 지원금도 받았지만 생각보다 금액이 크지는 않았습니다. 대부분 소액이었고 조건도 까다로웠죠. 처음 여섯 개월은 텃밭 가꾸기와 주변 환경에 적응하는 데 시간을 보냈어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농사를 지어보기로 했습니다. 마을에서 많이 재배하던 고추와 깨를 주작물로 선택했고 부수입을 위해 표고버섯 재배도 시도해보기로 했죠. 첫 해 농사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아침 다섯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끊임없이 일했지만 생각만큼 결과가 나오지 않았어요. 봄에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모종이 다 죽었고 여름에는 갑자기 찾아온 폭염으로 고추 수확량이 절반도 안 되었습니다. 게다가 농약과 비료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해 병충해 피해도 컸고요. 표고버섯은 아예 실패했습니다. 재배사 설치에만 오백만 원이 들었는데 온도와 습도 관리에 실패해서 제대로 된 수확을 하지 못했어요. 첫해 농사 결과 총수입은 팔백만 원 정도였습니다. 비료, 농약, 종자 비용과 각종 농기구 유지비 등을 빼고 나니 실제 남는 건 삼백만 원 정도였죠. 게다가 제 노동력을 계산하면 완전히 적자였습니다. 아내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당신 이거 생각보다 많이 힘든 것 같아. 우리가 너무 낭만적으로만 생각했나 봐. 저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도시에서는 상상하지 못했던 육체적 고통을 매일 느끼고 있었거든요. 허리와 무릎이 아프기 시작했고 손에는 굳은 살이 박혔습니다. 두 번째 해에는 좀 더 현실적으로 농사 계획을 세웠습니다. 고추 면적을 줄이고 대신 마을 주민들이 추천해준 더 안정적인 작물인 콩과 참깨 위주로 바꾸었죠. 그리고 실패한 표고버섯 대신 계절 채소를 작은 면적에 심기로 했습니다. 또한 주변 농가에서 일손을 도우며 실질적인 노하우를 배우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두 번째 해 역시 쉽지 않았습니다. 콩은 수확량이 괜찮았지만 가격이 너무 낮았고 참깨는 수확 직전에 태풍이 와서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두 번째 해 수입은 첫 해보다 조금 나아진 오백만 원 정도였어요. 주변 마을 주민들과의 관계도 생각만큼 원활하지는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친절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문화적 차이와 가치관의 차이가 드러났어요. 한 주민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서울에서 돈 많이 벌어서 여기 와서 취미로 농사 짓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평생 농사 지어도 돈 못 벌었는데. 제가 아무리 설명해도 도시에서 온 부자 귀농인이라는 선입견을 바꾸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집수리나 농기계 구입할 때도 가격을 더 비싸게 부르는 느낌이 들었고요. 세 번째 해에 들어서자 현실적인 고민이 커졌습니다. 귀농 자금으로 남겨둔 삼천오백만 원 중 이미 이천만 원 이상을 썼고 매년 적자를 내고 있었거든요. 국민연금은 월 구십칠만 원 정도 받고 있었지만 두 사람의 생활비와 농사 비용을 감당하기에는 부족했습니다. 아내가 마을 내 작은 슈퍼에서 파트타임으로 일하기 시작했지만 월 오십만 원 정도의 수입이 전부였어요. 어느 날 밤 아내와 심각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여보, 우리 이대로 가다가는 모든 퇴직금을 다 써버릴 것 같아. 그럼 나중에 정말 노후가 걱정돼. 아내의 말이 맞았습니다. 농사로는 생활비를 감당하기 어려웠고 귀농 자금은 계속 줄어들고 있었어요. 그때 저희 마을로 귀촌한 다른 은퇴자 부부를 만났습니다. 그분들은 농사는 소규모 텃밭 정도만 짓고 대신 마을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도시 아이들이 주말에 와서 농촌 체험을 하고 가는 프로그램이었죠. 우리도 처음에는 농사만 지으려고 했는데 현실적으로 수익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가진 도시에서의 경험을 활용하는 방향으로 바꿨어요. 그 말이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저는 이십칠 년간 식품회사에서 마케팅을 했으니 그 경험을 활용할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그렇게 농사와 병행할 수 있는 다른 수입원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주말 농장 프로그램을 기획해 봤어요. 도시 가족들이 와서 직접 농작물을 심고 가꾸고 수확할 수 있는 작은 텃밭을 제공하는 거였죠. 에스엔에스를 통해 홍보하고 지인들에게 소개했더니 조금씩 손님이 늘기 시작했습니다. 주말마다 다섯 가족 정도가 오면 월 팔십만 원 정도의 추가 수입이 생겼어요. 또한 제가 마케팅 경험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농협 지점장님의 제안으로 지역 특산품 판매 홍보를 돕는 파트타임 일도 시작했습니다. 주 이 일 하루 네 시간씩 일하고 월 육십만 원 정도를 받았어요. 아내도 마을 작은 도서관에서 주 삼 일 근무하면서 월 칠십만 원을 벌게 되었고요. 그렇게 농사 외 수입이 월 이백십만 원 정도 생기면서 경제적 상황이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농사는 규모를 줄이고 텃밭 위주로 가꾸면서 생활에 필요한 채소와 과일을 자급자족하는 수준으로 조정했어요.
대신 지역 특산물인 고구마를 소량 재배해서 도시 지인들에게 직거래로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한 마케팅 경험을 살려 정민이네 유기농 고구마라는 작은 브랜드를 만들었고 입소문을 타면서 고정 고객도 생겼어요. 이렇게 농사와 다른 일을 병행하니 매월 국민연금 구십칠만 원에 부부의 파트타임 수입 이백십만 원, 그리고 농산물 판매 수입 약 삼십만 원 정도로 총 삼백사십만 원 정도의 수입이 생겼습니다. 생활비를 아껴 쓰고 의료비 지출이 크게 없는 한 어느 정도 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해졌어요. 귀농 오 년 차가 되니 이제는 농촌 생활에도 많이 적응했습니다. 마을 주민들과의 관계도 처음보다 훨씬 나아졌고요. 특히 마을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어르신들 일손을 자주 도우면서 점차 신뢰를 쌓아갔습니다. 이장님이 말씀하셨어요. 처음에는 서울에서 온 높은 양반인 줄 알았는데 이제 보니 우리 마을 사람이네. 그 말이 정말 기뻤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완벽해진 건 아니었어요. 여전히 경제적으로는 도시에서의 삶보다 빠듯했고 미래에 대한 걱정도 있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건강 문제가 새로운 걱정거리로 떠올랐어요. 지난해 갑자기 허리 디스크가 심해져서 세 달 동안 제대로 일을 못했거든요. 가까운 읍내 병원은 시설이 부족해서 도시의 큰 병원까지 다녀야 했고 교통도 불편했습니다. 한 번은 아내가 심하게 아파서 밤중에 응급실을 가야 했는데 택시 부르는 데만 한 시간이 걸렸어요. 의료 접근성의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더 커질 것 같았습니다. 또 다른 고민은 자녀들과의 거리였어요. 아들은 직장 때문에 서울에서 살고 있고 딸도 취직해서 대전에 있었거든요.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만 만날 수 있었고 그마저도 교통이 불편해서 자주 오기 어려워했습니다. 어느 날 딸이 전화로 말했어요. 아빠, 엄마 너무 외진 곳에 사셔서 걱정이에요. 나중에 더 연세 드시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 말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지금은 괜찮지만 건강이 더 나빠지면 이곳에서의 생활이 정말 가능할까 하는 고민이 들기 시작했어요. 모든 걸 종합해보면 귀농 생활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인터넷에서 봤던 화려한 성공 사례들은 극히 일부였고 대부분의 귀농인들은 저처럼 현실적인 어려움에 부딪히고 있었어요. 특히 은퇴 후 귀농은 더 많은 준비와 계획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농사 경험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곧바로 귀농한 것은 무모한 도전이었을지도 모르겠어요. 적어도 이, 삼 년 정도는 주말 농장 같은 곳에서 경험을 쌓고 지역 조사도 더 철저히 했어야 했습니다. 또한 퇴직금 전체를 귀농 자금으로 투입한 것도 위험한 선택이었어요.
일부는 안전한 금융 상품에 투자해 두었다면 좋았을 텐데 너무 낙관적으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지난 오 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는 좀 더 현실적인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첫째, 농사는 더 작은 규모로 자급자족 위주로 유지하면서 특화된 고부가가치 작물만 선택적으로 재배하고 있습니다. 둘째, 도시에서의 경험을 살려 농촌 관광이나 체험 프로그램을 더 확장할 계획이에요. 셋째, 은퇴자를 위한 마을 공동체 활동에 적극 참여하면서 서로 돕는 네트워크를 만들고 있습니다. 넷째, 아이들이 있는 도시와 가까운 곳으로의 이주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어요. 특히 최근에는 읍내 작은 임대 아파트가 생겨서 건강 상태가 나빠질 경우 그쪽으로 이사하는 방안도 고려 중입니다. 국민연금이 구십칠만 원, 부부의 파트타임 수입이 이백십만 원, 농산물 판매로 삼십만 원 정도의 월 수입으로는 큰 질병이 생길 경우 경제적 부담이 클 수 있어요. 그래서 남은 퇴직금 일천만 원은 의료비 비상금으로 절대 손대지 않고 있습니다. 어느 날 퇴직 전 회사 동료가 찾아왔어요. 그 친구도 은퇴 후 귀농을 고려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정민아, 솔직히 귀농 생활이 어때? 나도 내년에 퇴직하면 귀농하려고 하는데. 저는 제 경험을 솔직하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농사로 수익을 내기는 정말 어려워. 전문 농부들도 힘들다고 하는데 우리처럼 은퇴 후 시작하는 건 더 어렵지. 그리고 퇴직금 전체를 투자하기보다는 일부만 사용하는 게 안전해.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도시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자연과 함께하는 삶, 소소하지만 자급자족하는 기쁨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치가 있어. 그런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경제적인 어려움을 감수할 만한 가치가 있지. 제 이야기를 들은 친구는 한참을 생각하더니 말했어요. 그럼 완전히 귀농하기보다는 도시 근교에 작은 텃밭을 가꾸면서 천천히 시작해보는 게 좋겠네. 저는 그 선택이 훨씬 현명하다고 동의했습니다. 요즘 들어 가끔은 귀농 결정을 후회할 때도 있어요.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나 건강 문제가 생길 때는 더 그렇습니다. 하지만 저녁에 마당에 앉아 별을 바라보며 맑은 공기를 마실 때, 직접 기른 채소로 식사를 할 때, 이웃들과 정을 나눌 때는 이 선택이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더 철저한 준비와 계획이 있었다면 지금보다 더 안정적인 은퇴 생활을 즐길 수 있었을 거예요. 지난 오 년간의 귀농 생활을 통해 가장 크게 깨달은 점은 은퇴 후 새로운 도전은 낭만이 아닌 현실에 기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억 원이라는 퇴직금이 많게 느껴졌지만 농지와 집을 구입하고 생활비를 감당하기에는 생각보다 훨씬 부족했어요. 게다가 농사는 생각만큼 쉽지 않은 전문 분야였습니다. 문화책이나 인터넷 영상으로 배운 지식만으로는 실제 농사를 성공적으로 짓기 어려웠어요. 또한 귀농 전에 생각하지 못했던 의료, 교통, 교육, 문화 등의 인프라 부족도 큰 어려움이었습니다. 만약 지금 은퇴를 앞둔 분들께 조언을 드린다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째, 은퇴 자금의 일부만 새로운 도전에 투자하세요. 나머지는 안전한 곳에 보관해 두는 게 좋습니다. 둘째, 농사는 취미로 즐기되 수입원은 따로 마련하세요. 자신의 경력과 경험을 활용할 수 있는 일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귀농 전에 충분한 체험과 교육이 필요해요. 주말 농장부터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확장하는 방식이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넷째, 의료, 교통 등의 인프라를 꼼꼼히 살펴보고 지역을 선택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이런 요소들이 더 중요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은퇴 후 생활은 자신의 가치관과 우선순위에 맞게 설계해야 합니다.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기본적인 경제적 안정 없이는 행복한 은퇴 생활도 어렵습니다. 저희 부부는 이제 귀농 육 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여전히 어려움은 있지만 시행착오를 통해 조금씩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생각해요. 완벽한 선택은 없겠지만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며 앞으로의 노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큰 꿈을 가지고 시작했던 귀농 생활은 생각보다 훨씬 고단했지만 그 과정에서 배운 교훈과 자연과 함께하는 삶의 가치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소중한 자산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은퇴 후 삶도 철저한 준비와 현실적인 계획을 바탕으로 행복하고 안정적이길 바랍니다. 앞으로는 더 나이가 들수록 의료시설 접근성이 중요해질 거라 읍내 근처로 이사할 계획도 세우고 있어요. 그리고 농사는 더 줄이고 주변 농가에서 생산한 농산물을 도시 소비자와 연결해주는 중개 역할에 더 집중할 생각입니다. 제 마케팅 경험과 도시 네트워크를 활용하면 농촌 지역에서도 충분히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작년부터는 마을 어르신들이 만드신 장아찌와 된장을 소량 포장해서 도시 지인들에게 판매하는 작은 사업을 시작했는데 반응이 꽤 좋습니다. 어르신들은 부수입이 생겨 좋아하시고 저희 부부는 중개 수수료로 월 오십만 원 정도의 추가 수입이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농촌과 도시를 연결하는 가교 역할을 하면서 점차 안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퇴직금 일억으로 시작한 귀농은 분명 무모했던 도전이었지만 그 과정에서 제 자신과 삶에 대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경제적으로는 도시 생활보다 풍요롭지 않지만 정신적으로는 더 풍요로워진 것 같아요. 물질적인 것보다 관계와 자연의 가치를 더 소중히 여기게 되었고 소박하지만 의미 있는 일상을 살아가는 법을 배웠습니다. 얼마 전 아들이 첫 아이를 가졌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는 정말 기뻤어요. 곧 할아버지가 된다는 생각에 가슴이 벅차더라고요. 아빠 아이가 태어나면 시골에 자주 데려갈게요. 자연 속에서 놀게 해주고 싶어요. 그 말을 들으니 귀농의 또 다른 의미를 발견한 것 같았습니다. 아이들에게 도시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자연과의 교감을 선물해 줄 수 있는 공간이 생긴 거니까요. 앞으로의 노후는 어떻게 될지 아직 모르겠지만 지금까지의 경험을 토대로 계속해서 적응하고 변화해 나갈 생각입니다. 퇴직금 일억으로 시작한 귀농 생활은 분명 힘들고 수익도 적었지만 그 과정에서 얻은 교훈과 경험은 어떤 돈보다 값진 자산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은퇴 후의 삶을 계획하신다면 낭만만으로 결정하지 마시고 현실적인 준비와 계획을 바탕으로 차근차근 접근하시길 권해드립니다. 힘들었던 만큼 보람도 컸던 저의 귀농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